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수요일인데요. 어, 제가 화면에 경상남도 거제시를 화면에 넣어봤습니다. 간접적으로라도 여행을 하시라는 의미에서요. 그리고 거제의 조선소가 화면에 보이시죠? 어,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이, 어, 조선주와 관련된, 어, 그런 종목이라서 제가, 음, 거제의 조선소를 화면에 넣어봤습니다. 제가 소개할 종목은 에이치에스디 엔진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회사는 종합 엔진, 어, 생산 전문 업체로 선박 엔진 사업 및 디젤 발전 사업, 부품 판매업, 환경오염 방지 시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데요. 세계 이 위의 저속 엔진 시장 점유율 평균 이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으며, 어, 한국, 세계 엔진 업체가 전 세계 엔진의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을, 어, 생산하고 있다고 해요. 어, 그래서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 어, 유해가스 기준에 대응할 수 있는 차세대 환경 디젤 엔진의 개발 및 고효율 선박 기자재 개발, 어, 추진 등을 미래 신성장 동력의, 어, 발굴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회사 제품은 전세계 엔진 캐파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엘엔지선, 노후선박이라든지, 어, 컨테이너선이라든지 이런 수주가 날 때마다, 어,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노후선박 가능성이 있는 물량이 대략, 어, 삼만 대 정도가, 아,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노후 선박을 새 선박으로 교체할 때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전환기가 올 때, 어, 오게 될 때 아무래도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 종목도 관심을 가져도 될 만한 종목 같아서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어, 그리고 주가가 조금 오른 상태이긴 하지만요. 어, 음, 앞으로도 상승 여력이 있어 보여서 제가 소개시켜 드렸어요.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한데요. 제가 안 올려드리면 또 후회가 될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게 이천십일 년도에 오만 원 정도까지 올라섰더라고요. 예전에 구글에 가서 제가 차트를 보니까요. 어, 그래서 이 점 참고하셔서, 어, 여러분들께서 더 공부 많이 하시고 더 꼼꼼히 알아보시고, 어, 신중한 판단하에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 의견은 개인적인 의견이니, 어, 꼭 제 말을 다 믿어서는 안 되고요. 저 의견도 틀릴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꼭 더 다른 유튜브 채널이나 어떤 더 이렇게 통로를 통해서 공부를 더 하셔서 어, 신중한 판단하에 어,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는 만큼 현명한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제 부족한 영상 끝까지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제 영상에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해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어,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어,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